미안해, 몰랐어. 나 얘 뭐 하나 했어. 다시 다시.
아오. 드립 쳐봐. 드립. 빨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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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. 팝콘도 없는 거 아니야? 냄새.
면세점에서 사줄 거냐고.
조용히 하고 와. 내가 소주만 마실 수 있으면 당장 앉았다.
내가 돈 내?
당연하지. 그리고 음료수.
음료수.
뭔데?
딱 한 입만이다. 딱 한 입만이다. 딱 한. 이. 아, 야,
선배, 마라탕 사주세요.
그래, 가자.
선배, 혹시 탕후루도 같이?
뭐? 탕후루도?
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.